리무진의 실내를 좀 보여드리자면, 어, 요거는 좀 실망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외관을 다 작업을 하고, 실내를 새롭게 작업을 하려고, 요렇게 보면 문제는 없지만, 위에 있는 조명 장치를 다 뜯어 놓은 상태입니다. 요 차량은, 어, 곧 보건 작업이 들어가서 실내도 멋있게 변할 예정이고요 어, 벌써 실망하기는 너무 이릅니다. 요 차량 말고, 실내까지 다 복원된 우리의 1호차가 있기 때문입니다. <laughs> 요놈 같은 경우에는 실내가 전부 다 복원이 돼 있습니다. 모빌리티 쇼 때문에 그때 장식했던 장식품들이 좀 안에 지저분하게 있긴 있지만 이렇게 여기서 앉아 보면 천장에 조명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조금 이렇게 안쪽으로 동굴처럼 들어가면 이렇게. 앉아도 굉장히 좀 아늑한 모습을 보여줍니다. 여기 누워서 잘 수도 있어요. 이거 캠핑가도 솔직히 화장실만 없다뿐이지, 진짜 캠핑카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